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백산명리의 백산이건입니다. 어, 어, 백산사주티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 인연을 맺게 되어서 매우 반갑게 생각합니다. 어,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백산명리는 어, 대구시에 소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정통 명리학을 통해서 어, 고전사주학과는 비교가 되는 어, 현대 명리학적인 측면에서 어, 사주 상담을 줄곧 해왔습니다. 어, 고전사주학은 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어, 신살이나 또 십이운성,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 격국론이라는 어, 알 듯 모를 듯한 그런 어, 고전 사주 이론으로서 그것을 마치 어, 정통 명리학인 양 이렇게 포장해서 어, 상담을 하고 있는 곳들이 적지 않다고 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채 그것이 현대 명리학의 모든 것인 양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을 줄곧 가져왔습니다. 현대 명리학에서는 인간의 심리, 즉 마음을 아주 집요하게, 집요하다기보다는 정확하게 분석을 해내는 이론적인 도구가 있습니다. 그 운명을 이야기를 하는데 마음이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 인간의 미래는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말과 행동으로 이어져서 길흉화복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운도 좋은 운이지만은 나쁜 운을 어떻게 하면은 극복하는가를 찾아내는 것이 명리 상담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모든 사람의 사주가 좋을 수만은 없습니다. 또 모든 사주가 좋은 운만을 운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어, 냉정하게 말하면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의 사주가 좋다고 이야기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사주 구성이 어, 대부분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어, 사주가 좋은 사람이 좋은 운을 만나면은 더없이 좋겠지만은 어, 사주가 구성이 좋지 않은 사람이 나쁜 운을 만난다는 것은 매우 괴로운 일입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사주는 좋지만은 운을 나쁘게 만난다든지, 또는 사주는 구성이 나쁘지만은 어, 매우 좋은 운을 만나는 경우도 어, 있습니다. 크게 보면 이 네 가지라고 어, 생각됩니다. 어, 누구나 자기의 삶을 보다 행복하게 영위하고자 노력도 하고 또 기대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 그냥 주어지는 일은 없다고 어, 봅니다. 어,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걸맞는 노력을 해야 하고, 또 설사 운이 나쁘다 하더라도 어, 그 나쁜 결과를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인가를 미리 알고 다스려 나간다면은 어, 나쁜 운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쁜 결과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또 아무리 사주 구성이 좋고 좋은 운을 만난다 하더라도 본인의 의지가 그 운에 걸맞는 노력을 어, 하지 않는다면은 그저 나쁘지 않을 정도지, 어, 가만히 있는데도 운이 좋다는 이유로 모든 것이 저절로 해결된다는 것은 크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 저희 섭동 명리학에서는 어, 길흉화복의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상담을 해드립니다. 어, 자제분이 있다면은 내 아이가 음, 어떤 학과, 어떤 재능을 가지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지를 알 수가 있고, 또 부부 문제가 일어난다면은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무엇이며 상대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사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내가 과연 사업을 할 만한 재목이 되는 사람이냐, 또는 어, 한다면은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으냐, 아, 이런 것들을, 또 사업을 한다면은 어떤 유형의 사업을 하는 것이 보다 유리하냐, 이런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어, 명리학에서 가장 큰 가치인 어, 내 자신이 누구인가를 어, 정확하게 알려주는 학문입니다. 자기 성찰의 학문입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살아왔지만은 허망함을 느낀다든지 남은 인생을 내가 어떻게 더 가치 있게 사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고민이 생긴다면은 어, 명리 상담은 매우 유익한 도움을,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기타 궁합이나 또 건강 문제 등 어, 명리학은 어, 이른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예, 궁금해하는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부적을 어, 기대한다든지 신살이나 또 어, 비과학적인 십이운성이나 또 이현령 비현령식의 격국론을 어, 우리가 사주학이라고 어, 그동안에 매달려 왔는데 여기에서 과감히 벗어나야 합니다. 상담자 여러분들께서 어, 자칫 어, 본의 아니게 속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무엇이 정통 명리학이고 무엇이 고전사주학이며 고전사주학의 한계는 무엇이라는 것을 이제는 알아야 할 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어, 많은 어, 명리학을 사칭한 어, 유사 철학관들이 있고 또 있지만은 어, 지금이야말로 어, 명리학을 배우는 사람이나 또는 명리 상담을 하는 사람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후죽순이라는 말도 있고 또 이른바 명리학의 춘추전국시대라는 말을 어, 공공연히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만큼 혼란한 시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명리학의 참 가치를 위해서 백산사주티비에서는 오직 정통 명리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오행, 음양오행의 상생상극만으로 인간의, 인간사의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과학적인 상담을 해드릴 것입니다. 어, 백산사주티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인연이 되신 분들은 사전에 예약을 해주시면은 전화 상담이든지 또 방문 상담이든지 성실하게 상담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